자, 오늘 내탕, 거기다가 뚠뚠티비까지 회의 두 개 알차게 월급값을 했습니다.
뚠뚠티비까지.
남이춘 어디래?
물어볼까요?
인상하시면 돼요.
끌 거야?
아니, 전, 전화할게요. 응? 언니 어딘지 모르.
아, 아, 내일 축구를 새벽에 일어나서 봐야지.
네, 언니, 저 우인데요. 혹시 어디쯤이셨어요? 아, 혹시 그, 그 딱 맞게 도착하실 것 같으시죠? 아, 알겠어요. 아니, 저희 방금 지금 벌써 끝나가지고. 네. 아니, 그럼 천천히 오세요. 네. 끌, 끌까요? 어떡하죠?
언제 온다고?
그 생방 시간 맞춰서 오실 것 같아요. 열 시쯤에.
휴가 대타는 없습니다. 녹음하고 갑니다. 일주일이라서. 그래서 지금 두 배로 녹음을 하고 있죠. 제작진도 휴가를 가야 되니까. 예, 죄송합니다. 저 그래도 삼 년 만에 긴 휴가를 가는 거 스페인 이후 처음으로. 물론 그 다음에 세부 갔다 어깨 빠진 적이 있지만 그건 카운트 안 되고 일 박 이 일 만에 왔기 때문에. 제작진은 같이 가는 건 아니고 행선지가 다 달라요. 해외 가는 사람?
제주.
저, 저도 가, 모르겠어요.
제주?
혼자 제주.
혼자 제주? 굳이 혼자를 왜 앞에 앞세우지?
거짓말 확실해?
제주. 갈 사람이 없어.
혼자 제주를 갑자기 안 물어봤는데요?
부모님.
혼자 안 가기만 해봐.
진짜 같이 갈 사람 있으면 좋겠다.
우이 왜 부채질해? 더워?
저요? 어, 저,
음, 음. 배가 고프네.
그쵸.
뭐 먹을 거 있나?
오늘 여섯 시 반부터 녹음이라 밥을 빨리 먹었더니
네. 목요일에 뭐 먹을까요?
응?
목요일에 뭐 먹을까요?
목요일에 뭘 먹다니?
뭐 저녁.
목요일 저녁을 왜 지금 얘기해?
오늘 무슨 요일인데? 오늘 화요일 아니야?
그 목요일에 만나니까.
<laughs> 목요일 저녁을 벌써 짜야 돼?
네.
목요일에 저녁 먹을 시간 있니?
목요일에 일곱 시 반이니까 있죠.
일곱 시부터야.
음.
아, 일곱 시예요? 아, 맞다.
목요일은 생록방이 일곱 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날은
아,
밥을 빨리 먹어야겠네.
두 개 반이죠. 두 개 반.
두 개 반이야.
그날은. 응, 두 개 반.
그렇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으려면 다섯 시 반에 나가야 돼. <laughs> 다섯 시 반 콜?
식당, 식당은 좀 그런데. 아, 그러니까 지하 식당은 좀 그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지하 식당 안 돼요.
다섯 시 반?
다섯 시 사십 분에 열지.
음.
안 돼.
지하, 아니, 지하 식당 안 갈 거예요.
맛있는 거 먹을 건데요?
맛있는 거.
예.
목요일에? 왜?
아니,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목요일에?
네.
네.
벼룩을.
밥은 계획이 안 되지 않니? 난 밥은 그냥 지금 당장이 중요한데.
진짜요?
지금 먹고 싶은 건 지금 먹어야 돼.
치킨, 치킨.
어? 치킨을 먹자고?
그렇지. 녹음 있는데?
아, 치킨 저 우리 가서 먹는 치킨 있잖아.
아.
노랑 통닭 아니면 보드람.
보드라.
맛있겠다.
보드람이 맛있지. 보드람은 참 롱런 하는 것 같아.
우리 동네도 계속 안 망한 치킨집. 음.
아, 그럼 좀 생각해봐야지. 또 뭐 있지?
왜?
같이 드실 거예요, 오빠?
뭐 먹을 수 있겠지?
음, 작가님, 이말년 작가님도 같이 드실 거예요.
껍데기.
껍데기?
어,
어, 또 껍데기 맛있겠다.
지금 먹고 싶은 걸 얘기하는 거 아니니?
껍데기.
무슨 돼지 껍데기?
어, 새마을 식당.
음, 맛있겠다.
아싸리 좀 일찍 나가가지고.
뭐?
<laughs> 목요일.
껍데기?
네, 껍데기?
아, 먹고, 먹고.
새마을 식당?
거의 거의 점심 회식이네, 거의 그건.
음, 또 생각해야지. 뭐 먹고 싶지? 음.
음, 아이고,
막 떠오르지 마. 창의적이지.
어, 배고프긴 하다 지금.
그렇죠.
구내식당에서 먹으면 배가 금방 꺼져요.
맞아요.
이게 신기하지 않아요? 같은 밥을 먹었는데 왜 구내식당이 이렇게 빨리 꺼지지? 이상하네. 왜 오늘 구, 구내식당 가셨어요?
음, 다섯 시 사십 분 문 열 때 바로 갔어.
아, 저, 저 어디서? 텐시 미리 못 오신다는 거죠?
예.
음.
세진 언니요?
음. 저 아직도 먹을 거 생각해가지고.
음, 고기. 오겹살.
어, 맛있겠다.
삼소 대 치맥 대 파막 전막.
주제가 주제니까 저녁을 맛있게 먹어야겠네.
이번 주. 아, 그러네.
네.
생방하다 완전히
아, 그럼 저 중에 하나 먹을까?
그럴까요?
판 돌릴까? 돌림판?
음, 음, 음.
꼭대기. 근데 이상하게 떡, 떡볶이 순대는 안 땡겨, 이상하게.
껍데기.
어, 저도 떡볶이 좀, 저 좀, 좀 기름진 거.
음, 지금 지방이 부족한 거거든. 아, 내가 하나 보낼게, 여기.
음.
근데 이거는
아니, 검사회장 보면서 내가 진짜 먹고 싶다.
검사회장이 많잖아, 뭐. 치킨도 먹고, 그게.
치킨은.
검사회장에서 삼겹살 먹고 싶지 않아? 거기 막 돈 많이 벌고 할 때.
아니, 난 검사회장에 나오면 두부도 먹고 싶다, 순두부.
아, 맞아. 돈 많이 벌고 할 때 삼겹살 되게 맛있게 드시는데, 그래도.
아, 배고파.
작년에 맛있는 걸 많이 먹었는데
음.
한국에 있을 때보다 해외에 나가서 오히려 한식을 되게 맛있게 풀 버전으로 먹는 경우들이 많거든.
그 맛없지 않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맛없는 집들도 있는데 장소가 장소를 잘 잡았다.
응. 음.
한식이 굉장히 비싸거든, 해외 나가면. 근데 그게 진짜 맛있는 집이면 되게 맛있게 먹어.
어, 그러면은 이게 막 올라오겠다, 치킨.
오,
러시아가 한식집이 진짜 맛있었어.
음.
거기는 북한 식당도 두 개 되고 그냥 한식집도 있는데 둘 다 너무 맛있어.
아, 러시아다. 오. 오.
그러니까 네 군데를 계속 돌아가면서 한식을 먹는 거야.
아.
해버지랑 스포츠 국장님이랑 몇 명 이렇게. 그러니까 왜냐면
음.
여러 이게 일 팀이 한 여러 명 조를 이뤄서 가니까 항상 오늘은 뭘 먹을까 이렇게 시도를 잘 안 하고 일단 한식 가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가격도 엄청 비싸지만 되게 푸짐하게 나와.
음. 가서 고르고. 아.
저 그거 먹다가 한번 문성형이랑 또 여자 피디 그래가지고 셋이서 내가 한식을 쏘겠다.
예. 응.
그래서 갔어. 가지고 구 인분을 먹었나?
어? 셋이서?
아, 맞다. 그때 그 얘기한 것 같아.
음.
구 인분?
진짜 배고픈 채로 한참 걸 루즈니키 그 주경기장에서 걸어가지고 딱 갔는데, 왜냐면 내가 나는 여러 가지 먹어봤으니까 사주려고 이것저것 다 시킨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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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하나씩 먹어봤는데 다 먹었어.
안 남기고.
육회랑 뭐 막 다 해가지고 구 인분이 아닌데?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응.
그래서 먹고, 아니 그러니까 시킬 때 일단 거기 시, 그 주문 받는 분이 웃었어. 이것도요? 그래서 <laughs>
적다가.
그래, 오빠 너무 많이 시켜.
맞아요.
아니야. 아닌가?
우리랑 가, 맨날 밥 먹을 때 지금 네 명이서 맨날.
그게 우리 근데 중요한 건 남긴 적 없잖아.
네 명이서 육 인분을 꼭 시키는데 남긴 적 없잖아.
거의 다 먹지 않았어? 어, 남긴 적은 없잖아, 우리가.
음, 왜 내 탓을 해?
아, 음, 맛있겠다.
구 인분이 아니, 십오 인분이 아닌가? 십오 인분은 말이 안 되지?
십오 인분은, 네, 너무, 너무 많은데?
아, 근데 나는 십오 분, 나도, 나도 왜 그렇게 들은 거 같지?
십오라는 숫자가 근데 기억에 남아있어. 십오만 원밖에 안 나왔을 리는 없는데.
그지?
물어봐야겠다. 한번, 한두 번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도 있죠.
어, 나도 들은 기억이 있는데.
십사 인분으로 들었다고? 음.
아, 씨.
이거는
껍데기가 지금.
어.
피디한테 물어봐야 돼. 문성이 형 요즘 정신이 없기 때문에 돈 버느라.
음, 배고파요.
우리 그때 모스크바, 크바에서 한식 몇 인분 먹었었니?
이거 왜 천 명이 보고 있지?
응?
이거 왜 천 명이 보고 있어?
어, 천 명? 어, 그러네.
수지 피디 아닙니다. 다른 피디고요.
천 명이나 있네, 아직도?
음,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너무, 오늘, 오늘 좀 심각하게 배고픈데요?
나,
뭐 먹었어?
저는, 아니, 저는, 저는 그냥 김밥.
고등어? 김밥.
예, 도저히 먹고 왔어요.
다 각자 먹었어요.
음.
음,
여- 식당이 다섯 시 사십 분인지 모르고 갔더니 잠겨있더라. 누나한테 말하고 내려갔어.
아,
음.
음.
어디랑 치킨. 목요일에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어, 목요일에 맛있는 거 먹겠다.
다섯 시에 나가자.
<laughs> 십사 인분이랍니다.
다섯 시, 다섯 시 괜찮다. 십사 인분.
십사 인분? 오.
목요일에 일찍 출근해야겠다.
몇, 세 명이요?
음.
진짜 심각하네.
세 명이서? 음.
음,
아 근데 다 먹었어. 문제는.
음, 와,
오빠 살 안 뺄 거예요. <laughs>
어쨌든.
포기?
옛날 일 년 전 얘기하는데 왜 지금
아, 일 년 전이었어.
일 인분이 작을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거기에 실제로 시킨 거는 십이 인분인데 분량이 십사 인분 분량이었다.
음.
그런 식으로 생각했어요.
그치, 이 인분 이상 추가된 거 이런 게 있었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거 뭐지?
음.
뭐.
오삼.
오삼불고기. 그거 이 인분씩.
음, 오삼 불고기를 시켰는데 그걸 하나로 카운트를 했는데 나온 거 보니까 이만큼이야.
음. 음.
어, 파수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신.
역시 애정이.
아, 음. 아, 나 스케줄
아, 고기가 먹고 싶네.
그치.
단백질이 딸리나 보다.
그냥 고기 굽는 소리 좀 들려줘.
이거? 나 있어.
<laughs> 효과음으로.
우리 형 누나를 또 틀어줄까?
약간 고기나 튀김 이런 거.
아, 너무 배고픈데.
그래?
어, 어, 고기 좀, 고기.
다 있어. 나 다 갖고 있어. 음.
마라탕 이런 것도 맛있겠다.
맥주랑 술 마신 양까지 하면 십육 인분 넘는다고 계산한다는데?
음,
지금 누구예요?
피디.
음.
음,
아, 누나를 위한 고기 굽는 소리.
술도 많이 마셨어. 뭐야?
고기 굽는 소리?
고기 굽는 소리.
<laughs> 아, 맛있겠다.
어우야. 남이춘 아픈가?
아니, 좀 나아진 것 같아요.
보드람 가자 그래.
안 돼요.
안 돼요.
왜?
맥주 소리.
목요일날 먹, 목요일, 목요일날 먹어요.
목요일날 먹을 거예요.
뭘 아껴놔.
에?
이틀을 참는다고?
간헐적 단식 하잖아요.
왜 나한테 화내?
<laughs> 아,
튀김 소리. 이것도 비슷한데?
맥주를 마시지 말고 치킨만 먹자.
안 된다. <laughs> 물밖에 못 마신단 말이에요.
야, 한 번 공격하면 바로 흔들리네.
그건 뭐야?
튀기는 소리.
어,
전 부치는 소리도 많이 있어요.
아,
뭐 있지? 내가 막 별거 다 했는데. 수박 잘라 먹는 소리도 있어.
음.
이거 수박.
무섭다, 이거.
냉면? 약간 라면?
수박 아니야, 수박?
음, 수박 먹는 소리야, 이거.
어, 헉,
이거 왜 만들었지, 이거 이거?
그렇지. 그럼 오빠하고 다녀오세요, 다들.
뭘.
치킨.
국수 먹는 소리. 음, 먹는 소리도 다.
<laughs>
국수 먹는 소리.
사진을 보내줬어.
음,
십사 인분 사진?
그러니까 십사 인분을 근데 다 한꺼번에 다 시킨 게 아니라 계속 추가로 막 시켰기 때문에
음,
이게 삼겹살 일 인분입니다. 구워서 나와요. 그리고 먹는 저의 모습.
맛있어.
맛있겠다.
나 자야지.
잤는데. <laughs> 잤는데. 음, 치킨 소리도 있었는데, 내가 치킨 먹는 소리.
음,
이거 근데 진짜 먹, 다 딴 거다? 이게 효과음이 아니라.
먹는 거?
음, 먹는 것도 다.
만약에 먹방을 하면 뭘 하면 좋을까?
어디서요?
개인 먹방을 한다.
음,
못 봐요? 참깨라면.
참깨만 최대 몇 개 먹는지.
그걸 뭘 최대야. 하나만 먹으면 되지. 태진이 죽 먹었대.
아니, 아직 안 끝나고.
아직, 음, 이거 진짜 치킨집에서 딴 거야. 내가 마이크 대고 와서 따갖고 왔어.
음,
음.
치킨을 이렇게 튀기는 소리를 보다는 치킨을 먹는 소리가 더 많아.
딱이에요, 그래. 응. 아, 그냥 먹는 소리인데 그게 마이크 성능 때문에 몇 개를 녹음했다가 다 망쳐가지고 이것만 넣어줘.
음,
와사삭 지소리가 필요한데 그게 광고처럼 이렇게 딱 명확하게 안 따지더라고.
닭강정도 맛있죠.
음.
고추장 삼겹살.
예언이라도 있어서 못 들어도 얻어먹는 건데.
<laughs> 안 싫어진다.
가방 안에 있는 것도.
나 어제 준 거 먹어서 맛있다.
아, 숭어회 먹고 싶다.
맞아, 숭어회.
숭카오톡. 포항에 가서 포항 스틸야드 경기를 보고 숭카오톡 현장에 가서 시켜 먹고.
그것도 먹고 싶어. 델리만주. <laughs> 갑자기.
단식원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그렇게 되네.
아, 원래 그 대구 그때 갔던 지난주가 아니죠? 사월 육일? 지난주네. 지지난주. 그때 육 일에 대구 경기를 보고 바로 저는 혼자서 포항을 넘어가려고 그랬어요.
음.
네. 포항 제주 경기. 그랬는데 몸이 안 좋아서 그렇게는 못했습니다.
음.
숭카오톡을 원래 딱 저때 먹으려고 그랬는데 다음에 가야지. 장염인데 회를, 회를 먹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서 지금은 괜찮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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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라도 틀어드릴까?
아, 좀.
나 지금 배고파.
한 이 분만 있다 끌게요.
응. 아, 누나 힘내. 누나, 누나 생방할 수 있겠어?
아, 그냥 졸려서 그래.
힘내, 누나. 어, 나 모르고.
인피니티 워 한번 더 볼까?
예매하셨어요? 그거는? 엔드게임은?
나는 휴가 기간에 개봉이라 볼 수가 없지.
개봉, 어?
어,
개봉, 언제야?
사월 이십육일에 개봉이던데?
이십사 일 개봉 아니에요?
이십사일 개봉이야?
응. 아닌가?
그래?
응.
보고 가야 돼.
검색.
지금 예매하고 난리 났는데?
응.
시작했어?
이십사 일, 이십사 일.
아, 잘못 봤구나.
언제인 줄 알았는데?
이십육일인 줄 알았어.
음.
그래서 포기하고 갔다 와서 하려고 그랬지.
음.
이미 이십구만 명이 예매했다.
어, 지금 예매 대란이야.
음.
이십사일에 용암에게 가는 사람들이 있나요? 아니, 그러니까 실제 예매해서 가야 되나? 아니면 이십사일 용암맥은 그 아이맥스는 십팔일 개봉이라고? 아니죠? 아, 십팔일에 예매다. 용암맥은?
아, 용암이고.
어허! 사월 십팔일 모레네요.
당일이면?
몇 시에 열립니까? 십팔일? 십팔일 십팔 시? 그럼 우리 저녁 먹으면서 예매 시도하자.
그래? 뭐 먹을 건데요?
아, 네. 좋아요.
응?
뭐 먹을 건데?
몰라. 이말년 작가도 일찍 오는 거야?
어, 아닐 것 같아.
일곱 시에 맞춰오기 쉽지 않은데.
음.
십팔일 십팔 시다. 일팔일팔.
아,
확실한 정보야? 일팔일팔?
파수분들이 그런 건 잘 맞아.
아니, 숫자가 너무 일팔이팔이어가지고.
모레 열여덟 시. 와, 이십사일. 어휴, 이십사일 보러 갈 수 있나?
음. 네, 맛있는 거 먹는 걸로.
솔로들은 좋은 게 한 장 자리를 의외로 구할 수가 있어.
아, 여러 개는 못 구해도.
음. 축구장도 마찬가지예요. 축구장 같은 것도 해외 나가면은 연석은 되게 비싸고 막 프리미엄들이 붙어있어 고가인데 한 장 빼는 거는 의외로 거기, 어, 하나 비어 있습니다.
응.
그래서 하나 딸 수 있어요. 유일한 이점, 솔로들의. 어, 근데 제가 혼자 영화는 많이 보는데 쓰리디를 혼자 가서 보는 건 좀 그렇더라고요.
혼자서 이걸 쓰고 보통 그 누구랑 같이 가가지고 서로 보고 웃어야 되잖아요. 와! 이러고 해야 되는데 혼자서 그냥 정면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받으러 쓰리디 안경을 받으러 갈 때 그 주시는 분이 이제 나눠주시잖아요. 그럼 보통 남친이나 여친이 한꺼번에 두 개 주세요 이렇게 해서 가져가고 반납할 때도 두 개 이렇게 드리고 그러는데 하나 주세요. 예, 그거 참 썰렁하죠. 음. 그래서 전 두 개 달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혹시 하나 불량일, 불량이면 낭패니까.
끌게요.
음. 여러분 생방 많이 봐주세요. 아파도 윤태진 털어야지.
끕니다.